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오늘부터 유튜브를 시작한 쿠키런 영, 쿠키런 만화를 만드는 사람. 어, 아직 이름은 못 지을 것 같네요. 어, 잠깐만요. 제 이름이, 제 이름이, 아, 키리라고 할게요. 전 키리입니다. 반가워요. 전 키리예요. <laughs> 키리. 저 키리입니다. 반가워요. 자, 쿠키런 이야기. 팬케이크 사건! 얘는 제가 목소리 표현을 잘하니까 알 수 있겠죠? 얘는 팬, 팬케이크, 아니, 얘는 롤케이크 맛 쿠키. 동생. 형제. 형제 맞겠니? 나 맞나? 쌍둥이라고 하던데. 똑같이 생겼긴 생겼다. 머리 때문에. 없어. 아, 다시, 다시. 먹을 거 없냐? 없어. 얘도 배고픔. 배고픔. 점점점. 야호! 헐, 헐! 이 형님이 배가 고픈데 주, 주면 안 되냐? 크크크크. 싫어. 가! 울고 있음. 벚꽃, 버블껌맛 쿠키 알죠? 뺏어 먹자. 울고 있다가 들고 있었어요. 일, 이, 삼, 지금! <laughs> 우, 웃겨서 웃고 있습니다. 뺀다고. 어이없어. <laughs> 야! 응, 응, 응. 알죠? 야! 야! 하지 말라고! <laughs> 웃기죠? 이거 제가 만화를 잘 만드는데, 아, 웃기다. 예, 하지 말라고. <laughs> 웃기네요, 진짜. 오늘부터 유, 유튜브 시작한 키리였습, 키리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. 그럼 모두.